안녕하세요. 3분 외교안보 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1월 21일 화요일입니다. 북한의 반발, 미국의 거부, 관광객 안전 문제에도 정부는 개별 관광 촉구. 북한과의 개별 관광을 그대로 밀어붙이는 문재인 정부, 도대체 왜? 통일부 세 가지 개별 관광 추진 시나리오. 첫째, 남한에서 직접 가는 육로 관광. 둘째, 중국 등 3국 경유 관광. 셋째, 외국인의 남북 연계 관광 등. 문제는 북중과의 사전 협의를 한 흔적도 미국 등 국제사회로부터 이해를 구하려는 노력도 없이 문재인 대통령 지시사항 이행에만 급급. 전문가에 따르면 관광객 안전과 관련해 중국 업체가 관광 상품도 만들고 안전교육도 시킬 거라는 점에선 대한민국 정부가 맞나란 의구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오늘 국무회의에서 2032년 하계올림픽 남북 공동 유치 개최 추진 의결. 박원순, 올림픽 유치하면 북한 개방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서울, 평양 올림픽 유치 시 북한의 인프라를 놔야 하는데 공항, 항만, 고속철 등 건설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개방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워싱턴 포스트는 2032년 남북 올림픽 구상은 그림의 떡이라고 했는데요. 남북관계, 북한 인권 문제, 관광객 기자 안전 문제 등을 고려할 때 비현실적이라며 비판했습니다. 한편 문재인 정부는 북한 찬양 사이트 접속을 방치했는데요. 2015년 차단, 현재는 오픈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낙연 총리는 우리 민족끼리에 이어 북한 여행사 고려투어에도 팔로우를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북 비핵화 협상 전망을 2, 3월이 고비라고 보고 있습니다. 협상 재개를 위한 미국과의 유화 제스처에 북한은 시큰둥한 반응으로 일관하고 있는데요. 미국은 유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생일날 1월 8일날 축하 메시지를 보냈고, 오브라이언은 다양한 채널로 접촉 중에 있다며 1월 10일날 말했으며, 폼페이오 장관은 북한의 밝은 미래를 원한다고 1월 13일날 밝혔습니다. 반면에 북한의 김계관은 요구사항을 전적으로 수용되어야 한다고 1월 10일날 밝혔고, 강경파 리선권을 대미협상 총책인 외무상에 임명한 것으로 보아 거부 의사를 표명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북한의 침묵을 대화 거부로 보는 건 성급하다라고 했는데요. 왜냐하면 협상 국면의 종결로 인한 후과를 북한도 알기 때문에 적기를 찾는 중이라는 평가입니다. 이렇게 볼 때 한반도 정세는 2, 3월 중 미북 간 돌파구가 마련돼 한미 훈련이 중단되느냐, 협상 실패로 훈련이 재개되느냐가 관건입니다. 이것으로 3분 외교안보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